오늘 설교의 제목은 나병이 낫기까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라고요? 나병이 낫기까지. 다시 오늘 설교 제목이라고요? 나병이 낫기까지. 자, 지난주에는 치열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었습니다. 맹인이자 구걸하지 않으면 살 수 없었던 바디매오는 그 모든 어려움들, 낭망하고 절망하기 쉬운 현실들, 게다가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 막히고 심지어는 직접적으로 자신을 제지하고 위협하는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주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약속되고 계시는 메시아로 말씀 그대로 믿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그 말씀대로 구원자 예수님께 자신의 보이지 않는 눈까지도 말 그대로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이심을 정말 말씀대로 온전히 믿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 심각할 수 있는 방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치열하게 믿고 간구했던 믿음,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신앙이었던, 치열한 말씀의 신앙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정도까지의 절실하고 치열했던 말씀들의 믿음, 말씀의 열정과 함께 그렇게까지나 말씀들의 구원이 진정 보이지 않는 눈까지 그 자리에서 보이고 깨끗이 낫게 될 정도까지 생생하고 강렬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을 실제로 경험케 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들의 치열한 믿음과 함께하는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의 실제와 경험들, 생생한 강렬함들은 오늘날에도 우리들에 있어서도 결코 다를 수 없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적으로 동일한 이치와 원리가 아닐 수 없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말씀의 신앙이 우리 인생들 가운데 얼마나 실질적인 것이고 또한 어떻게 더욱더 치열해질 수 있는 것인지 어느 정도 알 수 있게 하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4절입니다. 나아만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 어린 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이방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나병이 순식간에 치료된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말대로. 그 엘리사 그 자신의 말이 아닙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만이 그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말씀의 하나님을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의지하며 말씀대로 누리는 것이라고, 말씀 약속된 대로 누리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아만의 믿음과 함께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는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시공을 넘는 전지된 하늘의 힘과 근원, 하나님의 뜻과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고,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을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 초월해서 믿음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 성령님께서 말씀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나아만과 같이 이 말씀의 신앙, 말씀들의 믿음이 하나님의 역사, 직접 성령님의 역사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는 그 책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준비하시면서 하나님 시간에 따라 나타나고 경험케 되며 성취될 수 있는, 성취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합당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실제와 경험이 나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본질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나아만 같은 말씀의 신앙, 말씀대로의 믿음이 하나님 아버지 역사에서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랑하는 은혜와 긍휼을 하실 뿐 아니라 공의평과 질서의 하나님의 모든 역사에 있어서 특히 믿음에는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역사에 있어서 반드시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대속과 대신 남과 평의 구원의 그 값이 대신 치러지고 지켜되지 않을 수 없은 시대와 나라를 넘어서 지켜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제가 계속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 십자가 목숨값 구원이 그 예수님 그 성자님이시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 시대와 나라를 초월해서 과거, 현재, 미래, 세상 끝날 영원히 이르기까지 그 예수님 십자가 목숨 구원의 역사가 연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역사들에 있어서 또 성령님의 실제 경험에 있어서 예수님 십자 목숨값 구원과 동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전적으로 완전히 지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도 말씀의 육신이 되시어 말씀대로 구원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역사에 있어서도 오늘 본문의 나아만과 같은 말씀에서 말씀드린 믿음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아무나 이렇게 나아만과 같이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말씀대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이방의 군대 장관, 하나님의 백성들도 아니고 이방의 군대 장관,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닌 이방의 아람의 군대 장관으로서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엘리사 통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의 그 신앙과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은 그건 인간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아무나 아무렇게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말씀대로의 믿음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까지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전제는 우선 구원에 참여함입니다. 말씀, 예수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백성된 자, 직접적으로는 성령님의 역사에 의해서 정말 영생의 백성을 거듭나고 말씀의 사람으로 뒤바뀐 그 아담과 하와 때의 죄와 사탄과 진노와 음부와 심판의 영적 노예 상태가 아니라 어떤 식으로든지 구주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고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난 자가 이런 말씀의 신앙, 이렇게 구원의 역사를 생생하게 누릴 정도의 말씀의 신앙, 아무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나 이렇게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도 믿고 말씀도 행해야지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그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데 아무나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우선과 전제는 어떤 식으로 구주 예수님, 오실 메시아든 오실 메시아든 어떤 식으로 구주 예수님 믿고 구원에 참여케 되는 것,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는 것, 그게 모든 전제입니다. 아람 군의 나아만이 그랬습니다. 잠시 뒤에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지만 나아만이 그런 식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된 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된 자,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었다 하더라도 처음부터 성숙하고 완전한 믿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신앙, 부족해 보이는 개사심만큼도 안 되는 그런 신앙들이 많습니다. 오늘 보면 나아만만 하더라도 그 이전에 보면은 엘리사 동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노발대발하면서 발길을 돌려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나아만이 주변 사람들의 권면을 통해서 오늘날 치면은 좀 넓게 해석하면은 말씀의 권면, 성경 공부와 같은 그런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결국에는 나아만이 엘리사 선지자의 말씀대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보통 말씀의 신앙이 아닙니다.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면은 자신의 나병이 낫게 된다는 그 말씀은 참으로 비상식적이고 어떤 면에서 황당하기 짝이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말씀 앞에 처음에 노발 대발하면서 발걸음을 돌렸던 그 나아만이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그 말씀 그대로 따르게 된 것. 인간적으로 볼 때는, 세상적으로 볼 때는 정말 말도 안 돼 보이고 황당한 그 말씀 그대로 따르게 된 것은 그 믿음의 한 단계 성장, 조금 더 깊어진 말씀의 신앙, 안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주 깊어지고 치열해진 말씀의 신앙이라고, 기적 같은 그런 말씀의 신앙이 된 것이라고 벌써, 물론 거기서 하나님 뜻이 있었고 하나님 은혜가 있어서 이렇게 짧은 시간에 그렇게 됐겠지만, 어쨌든 처음부터 믿음이 성숙하거나 말씀에 치열한 신앙이 되기보다는 그 반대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하나님 백성들은 그 말씀에 신앙이 되는 결단과 몸부림이 필요합니다. 경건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성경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더 치열하고 뜨거워진 말씀의 신앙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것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그렇게 치열한 말씀의 신앙, 나만같이 이 정도까지의 그 황당해 보이는 그 말씀까지 따를 정도의 그 말씀의 신앙과 함께 직접 성령님께서, 근원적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 정도까지나 그 나병이 그 자리에서 치료, 말씀대로 치료될 정도의 강력한 그런 하늘의 힘과 능력들이 함께하기 때문에, 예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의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자리 순간순간에 나의 모든 어려움들, 가장 중요한 문제, 가장 힘든 일들, 어떤 면에서는 절망적 불가능한 일들에 있어서도 치유되고 해결되고 역전케 되는 데 있어서 가장 실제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 연약한 몸을 입고 악한 세상 가득한 세상에서 하늘의 힘을 누리는 자들, 실제적으로 그 하나님의 힘을, 생생하고 강력한 하나님의 힘을 누리는 자들, 직접적으로 성령님의 역사를 누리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 기뻐하심 역사를 누리는 자들은 다름 아니라 바로 단적으로 얘기하면은 말씀의 신앙 관계다. 말씀들 믿음과 관계 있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까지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지, 어느 정도까지 치열한, 뜨거운, 절실한, 열정적인 말씀의 사람, 말씀의 신앙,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이 될 수 있다. 읽든지 듣든지 묵상하든지 실천하는 증거든 간에 어떤 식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말씀의 신앙과 우리 삶의 자리에 하늘의 힘과 능력, 우리 삶의 자리에 문제들이 해결되고 역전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실제적으로 생생하게 나타나는 그런 응답과 예비들, 모든 역사들에 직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요. 자, 오늘 본문에서 같이 나아만의 나병이 그 자리에서 낫게 되기까지 참으로 쉬웠거나 순탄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나아만이 엘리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에서 7번 씻기까지, 곧 나아만의 입장에서는 심히 비상식, 비이성, 비과학, 비현실적인 말씀 앞에서 어떤 면에서는 아주 이상하고 황당하며 짜증나고 만화 같은 말씀 앞에서 바로 그 말씀을 그대로 따를 정도의 말씀의 신앙, 바꿔 말하면 그러한 것은 결코 아무나 믿고 순복하며 할 수는 없는 순종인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는 참으로 대단한 말씀의 신앙, 기적 같은 말씀의 신앙이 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와 함께 정말 기적 이상으로 말씀 그대로 나병이 순식간에 완전히 낫게 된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따지고 보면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바로 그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 말씀들 믿음과 함께 그 위치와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시공 없는 전진의 하늘의 힘으로, 다시 말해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말씀대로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시대와 나라를 넘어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정말 그렇게까지 순식간에 나병이 말씀 그대로 깨끗하게 낫게 하신 것이고 생생히 누리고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 성령님께서 바로 단점 말씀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나병 치료와 같은 하늘의 힘, 구원의 역사의 실제와 경험은 결코 성령님 단독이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위치의 가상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대 하나하나 나타내서 누리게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역사들 중 하나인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인 것이기에 하나님 아버지께도 그 정도까지의 나만의 그 말씀의 신앙이 그렇게까지나 합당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 일어난 일반 은총이든지 특별 은총에 관한 어쨌든 모든 하늘의 힘과 역사들에 있어서, 특히 믿음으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의 역사들에 있어서, 그리고 직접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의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늘의 힘과 권능으로 인한 실제와 누림들마다 단 하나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구주 예수님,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과 은혜와 긍휼 하나님뿐 아니라 공의형평과 질서 하나님 또한 안 쉴 수 없는 분인 것이기에 반드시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 구원에 직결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곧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부받을 것이고 온유받을 것이며 영원부터 작을 수 없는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점 등의 위치와 역할이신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일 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신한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삶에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가 되신 나음과 빈통을 위한 값과 대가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과 완전히 전적으로 직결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셔서 말씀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바로 그러한 나만의 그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이 구주 예수님 십자가 구원에도 더 나아가 모든 그 이름으로의 간구에 있어서도 우리를 생각하는 이상으로, 상상 이상으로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나아만의 나병 치료를 위해서 크고 작은 모든 은혜와 역사들마다 근원적으로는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 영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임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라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에 영원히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 별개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지 않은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바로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렇듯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걸 다 실행하시고 모두 이루시는 분인 것이기에 나아만의 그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과 강렬하심에 있어서도 그렇게까지 합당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사실은 아무나 아무렇게나 우연히 또는 쉽게 그 정도까지 말씀이 신앙이 되고 그렇게까지나 하늘의 힘, 구원의 역사들을 생생하게 강렬하게 경험할 수, 경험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오늘 본문에서처럼 그 정도까지 말씀의 신앙이 되어 그렇게까지 순식간에 깨끗이 나병이 치료케 됨에 있어서 여러 과정과 손길과 섭리가 있었음을 오늘 본문과 전후로 해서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러한 말씀의 신앙, 그 정도까지 말씀의 신앙, 사실은 아주 작아 보이는 말씀의 신앙까지 믿음을 구원에 참여케 된 자가 아니고서는 원론적으로 그렇습니다. 불가능입니다. 그 전에 먼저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케 되어 하나님의 것으로 뒤바뀜이 모든 우선과 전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에 있어서 오늘 본문전인 열왕기하 5장 2절에 소개되고 증거된 대로 이스라엘 땅에서 나아만의 집으로 포로로 잡혀오고 종이 된 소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죠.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그 종이 된 포로 잡혀 종이 된 소녀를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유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외에는 다른 방법이나 경로를 도무지 확인하기 힘드는 것입니다. 나아만이 그리고 구원의 역사에 실제로 생생한 누림에 있어서 다른 경로는 확인하기 힘듭니다. 다시 말해서 그 포로로 잡혀온 여종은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 중 하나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구주 예수님에 대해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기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의 상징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함과 함께 오늘날 우리들과 동일하게 구원에 참여케 된 것일 뿐만 아니라 죄악들과 싸우고 범한 죄악들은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그렇게 나아만의 가정에 전도할 정도까지의 말씀에 살아있는 믿음이 된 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나아만은 바로 그 여종을 통해 전도된 것이라 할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함으로 인해 값없이 구원에 참여케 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목욕하듯 통째로 하나님의 것이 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그 위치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 없는 전진한 하나님과 실존을 정말 천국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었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어 타국에까지 말씀대로 갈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 우선은 그렇게 타국에까지 말씀대로 갈 정도까지의 말씀이 신앙이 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처음부터 강인하고 견고한 믿음이었다기보다는 아직은 어리고 연약함이 더 많은 신앙의 상태에서 오늘 본문 직전에 요단강에서 7번 씻으란 엘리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것도 아주 멀리서부터 왔고 신분도 대단하며 심히 중병인 자신에게 엘리사 직접 나온 것도 아니고 사자를 통해서 대신 전달받았을 때 그러한 말씀을 순종할 정도까지 그 말씀 그대로 그런 형식의 말씀까지 순종할 정도의 신앙, 말씀의 신앙은 처음에는 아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엘리사의 말씀이, 그런 형식으로 전해진 엘리사의 말씀이 우선이 되거나 순종이 되기는 힘들었습니다. 오히려 화를 내고 당장이라도 돌아가려 발걸음을 옮긴 상태였음을 오늘 본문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의 신앙, 바꿔 말하면 아직까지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생각이나 세상적 생각, 이치, 상식이 우선 우위에 있었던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위에 보면은 그의 종들이 나서서 마치 케어하고 말씀으로 권면하며 어떤 면에서는 성경 공부를 짧은 시간이지만 시키듯이 나아만이 말씀에 집중하고 우선하며, 심지어는 참으로 비상식적, 비현실적으로 보이고 그 자신이 노발대발했던 말씀을 그대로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쨌든 말씀 그대로의 신앙, 그 정도까지 말씀의 신앙이 되게 될 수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나아만 스스로 하기보다는 그 주변의 종들, 주변의 사람들에 의해서 말씀들을 근면, 오늘날 치면 성경 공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나 은혜나 개입이 있었다고도 볼 수 있고요. 이 짧은 시간에 이 나아만이 이 말씀의 그런 신앙이 조금 더 급작스럽게 성숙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사가, 은혜가 있었고 섭리가 있었고 또 그 종들이 참 지혜롭게 그 몇 마디 안 되지만 지혜롭게 나아만에게 얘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엘리사 하나님 말씀 앞에 노발대발하고 당장 발걸음을 옮겼던 그 엘리사가 짧은 시간이지만 엘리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그것도 쉬운 말씀이 아닙니다. 요단강에서 7번 몸을 담그라는, 그럼 낫게 된다는 참 비상적 황당할 수 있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했다는 것은 이 짧은 시간이지만 그 말씀의 신앙이 굉장히 뜨거워졌다, 깊어졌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나아만은 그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이 나아만이 엘리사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노발대발하면서 돌이켜서 아람으로 돌아갔다면 이런 역사를 경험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아만은 돌이켰고, 참 힘든 말씀이지만 그 말씀 그대로 어쨌든 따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힘들었지만 어쩌면 좁은 길이나 십자가와 같은 그런 말씀이지만 자기의 모든 상식과 경험과 이성을 다 내려놔야 되는 그런 말씀이었지만 어쨌든 그 말씀 그대로, 그런 말씀이라도 그대로 따랐을 정도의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렇게까지나 말씀대로의 역사, 이적이 생생하게 경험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도 많은 경우 신앙이 부족하고 어리며 나만 전적 순종하기 전 오히려 노발대발했던 상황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곧 우리들도 계속해서 그런 말씀을 향한 결단과 몸부림들, 쉽게 말하면 성경 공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듣고 묵상하고 실천하고 증거하고 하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 말씀에 있어서 더욱더 결단하고 몸부림쳐야 됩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강인하고 견고한 말씀의 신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계기를 통해서 나아만처럼 그 옆에 종들을 통해서든지 어떤 계기를 통해서든지 그 자신부터 해서 또 어떤 다른 건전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이 말씀과 치열하게 이 몸부림치면서 더욱더 믿음이 성장하는 그런 장성하는 더 군사 같은 그런 믿음, 심지어는 우리 다니엘이나 바울처럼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그런 말씀의 신앙을 사모해야 됩니다. 몸부림쳐야 됩니다. 그것도 우리 힘으로 따지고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십자가 붙잡으며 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럼 성령 힘을 얻어서 계속 순간순간마다 죄악과 싸우고 범한 죄악들을 회개하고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해서 증거하고 또 어떤 식으로든지 이 말씀의 신앙이 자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서 계속해서 몸부림치면서 우리 믿음이 점점 자랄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 머리이신 예수님을 본받아 계속 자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게 중요할 수밖에 없으면 바로 그런 말씀의 신앙, 본질적으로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들의 믿음과 함께 우리가 그토록 사모하는 하늘의 힘과 역사들, 은혜와 복들, 심지어 기도응답 한 번에까지 전적으로 직결되어 있습니다. 부디 깊은 치열한 장성한 말씀의 신앙을 사모하며 더욱더 결단하고 몸부림치면서 그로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의 능력들, 생생함과 강력함들을 갈수록 더 많이 경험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백성들의 믿음을 보시고 상상도 못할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아만과 같이 나병이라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순식간에 깨끗하게 어린아이 피부같이 낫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에도 저희들에 있어서도 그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갈망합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으로 인한 힘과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나아만과 같이 어떤 식으로든지 치열하고 뜨거운 정말 전심으로 순전한 그런 말씀의 신앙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아멘.
그런 말씀의 신앙과 함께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얼마나 생생하고 강렬하게 역사하시는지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날마다 경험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날도 나병이 치유된 것 같은 그런 기적적인 일들, 응답과 예비하심들이 오늘날에도 저희들에게도 얼마나 생생하고 강렬한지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증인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에 몸부림과 함께 갈수록 더 생생해지고 풍성하게 온 지경에 온 세상에 드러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뿐만 아니라 이 민족과 교계, 세상 열방 가운데 그러한 말씀의 사람들이 여기저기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치열하고 뜨겁게 목숨을 아끼지 않는 그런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 견고한 군사 같은 그런 말씀에 백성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역사들, 기적적인 응답들, 말씀 하나님 나라의 일들, 부흥의 일들이 온 세상에 이 세대 가운데 차고 넘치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구원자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